갈리오 할까 스카너 할까?
여자를 그렇게 함부로 대하면 쓰나.
스카노.
갈리오 할까 스카너 할까?
스카노.
그래? 내가 스카너 잘하니까.
그냥 내가 이거 해줄까?
아이번 스카너? 아, 일단 그거 안 뺏기잖아.
내가 좋아하는 색은 봄.
어, 이거 맞아? 아, 스카너 아이번?
왜?
딜은 누가 해?
너가.
탱은 누가 해?
너가.
그럼 형은 뭐해?
나 너의 보좌. 아니, 왜 맞잖아.
어, 그래 그래.
아이폰은 원래 그런데?
그럼 형 사실 유미인 거네?
그치? 걸어다니는 유미지?
이거 괜찮나? 어, 이거 괜찮겠다.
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
아, 맛이 없냐, 맛이.
와, 리신 치속의 정복자.
주야, 내가 너를 위해 오만을 구했어.
오, 치명타 봐라.
아, 형 때문에 되돌리기 안 되잖아 이거.
아, 25.
쉴드 터져가지고.
아, 뭐하지?
점난인데?
수호자검이 더 좋은데요?
카시 점난인데요?
준아, 돌격.
이건 일단 스택 좀 쌓을게.
돌격. 아, 형 진짜 Q를 뭐 하세요?
돌격.
아니 Q를 누가 그렇게 쓰세요?
못하게! 오케이.
준아, 쉴드. 준아, 돌격.
치명타 25%인데 야무지게 터지는데.
그 평타도 좀 섞으세요.
평타.
아이번님.
피해주고, 쉴드.
아이번님.
<laughs> 왜 이렇게 작아졌어?
아, 뭐,
<laughs>
아, 뭐 내가 포켓몬이요?
흘리러 간다.
준아, 돌격.
가운데 먹어 그냥.
아, 스택 평타, 평타.
응? 지금 얼마 쌓였어?
어, 써.
불태워주고.
아, 좀만 더 써. 아, 평타로 잡을게, 평타로.
평타 때려주고, 평타 때려주고,
계속 쌓아.
평타로 잡을게.
Q 묶어주고.
어, 이젠 잡아.
어? 어?
세대 나왔어, 세대. 한 대 한 대, 오케이, 따.
좋은데?
아, 일단 리신만 같이 죽이면 안 죽긴 할 듯.
집만 진짜.
야, 속박 뭐야.
뇌를 다 못 가고.
뭐야?
아니, 파란색에 가고.
아, 뭐야, 벌써 다 쌓았네?
<laughs> 아, 이거 재밌네.
<laughs> 말 안 되는데.
재밌네.
뭐가 센 거야? 그냥 상대 약한 건가?
어, 잘해.
리신 형 많이 화나는데?
<laughs> 아, 많이 화나는데?
좀 줘라, 좀.
왜 그랬어요?
왜 이렇게 했어요?
어?
흔들리지 말아요.
오, 오.
가보자.
이거 아니면 이건데 너무 지옥불로
가보자, 가보자.
<clears throat>
가 그냥.
어? 템 잘못 썼다. 예?
되돌리게 해. 뭐 하세요?
징크스 4신 내가
여기요.
나는 모르는 일이니까 부르지 말아줄래?
둘 다 플래시 있고.
그럼 누가 하는 일인데요, 이거?
어. 나에게 아이템 발명가를 줘라.
천천히 할게.
어.
넘어갔어?
나에게 아이템 발명가를 줘라. 어.
응, 아트록스야?
이 에코는 약한데? 뭐가 다른 거야?
어, 나 스택 쌓아야 돼.
이 에코는 약해.
아, 다 쌓았구나.
예? 아, 다 안 쌌는데?
아니, 그 야스오한테.
왜 그새 강해졌나?
어.
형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, 살려야 돼.
왜, 뭔데, 뭔데?
강심, 강심, 강심.
아, 강진. 데이지 일로와.
조이 강심이, 됐다. 오케이. 다 익었어.
근데 탱템 나쁘지 않은데, 아이고?
녹서스엔 자비가 없다고 하던데 말이죠.
이상한 팀 만났다.
아이번 템이 왜 저래?
몰라.
<laughs>
아이번 이상해.
아, 끝절 모임 근데? 랜덤 템에 저게 있어요?
아이번.
템이 왜 이래?
없는데?
뭔가, 자꾸 파고들지 말아줄래?
그냥 랜덤 템 그거 없는데 어떻게 했어요? 그냥 탱커 랜덤 뽑았죠.
아, 산 거 아니에요?
공부야, 자꾸 파고들지 말아줄래?
서포템이 없는데?
응.
랜덤 탱커 아이템 뽑았다.
<laughs> 뭐야?
어,
아,
아니, 뭔 딜이야, 이거.
아이 죽여.
다이팅?
어.
아, 이 사람들 봐.
아니, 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? 야, 아트 딜이 이상한데?
아, 저 부시 봐라 미치겠네. 뭐야 이거?
가운데요?
어, 어,
뭐야, 위에 열매 왜 없어?
내가 먹었는데? 어. 지훈아 어디 갔어?
형 어디 갔어?
아니 날 버리고 갔네 스카너가.
형은 좀 버림 좀 받자. 나가.
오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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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아! 아!
<laughs>
아!
어.
카르마는 템 좋은 거 줘놓고 이상해.
설마 강심인데요, 개인.
그거는 제가 선점한 거잖아.
평타 애니비아 어떻게 피가 안 나는데?
지훈 아래 열매 없다?
파이팅 지리네, 이비야?
뭐 애니비아 어떡하 뭐냐?
근데 피가 안 달아.
<laughs> 벽 뚫고 가. 가자. 가자.
애니비아 어떻게?
피가 안 나는데? 갱도
어, 솔방울. 아유, 견인하자이.
죽어라. 맛있구만.
때리는데.
아, 이거 못 때리는데, 우리?
맛있는 거! 아 이게 좋나?
이건 아니고.
먹어나 볼까?
우주를 막. 아,
어, 잠시만, 백호 어떡하냐, 이거. 응.
에, 내 데이지 어디가?
괜찮아? 아, 근데
<laughs> 아이씨, 그분 딜 뭔데?
얘 점난이잖아, 근데.
좋은데? 이거야.
그렇다.
어, 이게 내가 맞아?
이겼다.
예?
이거요!
어, 나 평타 때려.
어? 잠깐만.
싸움 싸움.
아, 변수.
그브 딜이 이상해요.
아. 아.
그브 딜이 이상해요.
이거 안 쌓인다. 아이템 발명가 먹었어야 됐어.
준아, 구원.
나 왜 안 쌓이냐, 스택이?
구원.
싸운 건가, 이거?
그렇지. 구원이 사기야.
근데 너 엄청나겠는데? 너 민탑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다는데?
어?
아니.
신발 팔아버렸어 그냥.
그 QP하면서 아트 공 쓰면 살짝 그지?
그렇다는데?
기다려.
어?
너무 세.
기다려. 나 Q3 stack 싹.
<laughs>
아, 예?
어, 여기 계약한데? 뭐임? 누구 문제야, 그건 뭐야?
아, 예?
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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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
근데 괜찮아?
아니, 왜 이렇게 센 거야?
왜 이러세요? 예? 왜 이러실까? 예?
사람 정신 나갔는데 완전.
아니, 이게 어디야?
개사기치는데?
오, 내 데이지.
게이지 안 돼요.
돼지 죽여버렸습니다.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왜 저집을 가냐?
어.
어,
아니, 아니.
이겨줘.
아, 예?
아니, 어디 갔어, 근데?
스카너가 태산인데요?
아니, 저집을 가 뭔데?
뭐야? 왜 저지 불가야?
아, 혐오음 탱크.
아, 저 실물가야. 아, 내 기둥 때문에 안 옮겨져.
<laughs> 아, 스카너가 태산인데?
아니, 스카너한테 저 아트가.
저 못 이겨요, 저거.
그러니까, 어떻게 그럼.
나도 이제 딜 좀 나올라나?
사이버 궁 쓰면 데이지부터.
데이지부터 바로 죽이고 스카너 이럴 때 빨리.
준아 어디 갔어?
와, 뭐야?
아니, 나한테 카톡으로 뭐가
왜 이렇게 세?
뭐야? 뭔 데미지야?
사연이 왔길래.
어, 세긴 하네.
예? 아니, 뭔데?
와. 그래, 죽었다.
<laughs> 아니,
뭐야?
뭐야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스카너 딜이 살벌하네.
어?
오!
예?
왜 내 뒤에 있으세요?
준아 이겨줘.
와, 근데 이거 지옥불 손도끼,
스카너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?
진짜 센데요?
지옥불 손도끼 데미지가 살벌하네.
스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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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카너.
하나 말 안 된다니까요.
까비요. <laughs>
우와!
어우.
어, 뭐야. 아, 나 구원 써줄 수 있네?
그리고,
구원 써줄 수 있는 애는 뭐예요?
까비요?
대항인데.
아닌가, 탱탱 뭘 하나 더 깔까?
아, 야야야야.
야, 안 되니까.
아,
아이번이 어쩜 좋아?
나 어디 갔어?
뭘 자꾸 어디 갔어요?
나 형 저 먹고 올게요.
지훈아 어디 갔어?
가지 마.
아니, 피도 안 달아.
아니, 아트 딜이 이상해.
나 아이버 형 개딸피.
아이번 확인?
어. 아니, 아트 딜이 이상해.
아.
누가 이겨? 누가 이겨? 누가 이겨?
어, 어.
누가 이겨? 누가 이겨? 어?
저 가다가 말아 무거워가지고.
어, 걸리긴 했는데.
누가 이겨? 누가 이겨?
됐니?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어.
이게 저?
어.
아.
괜찮아. 리신 그거가 이겨줄 거야. 아, 구원이 또 있었어? <laughs> 여러분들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. 저 서포터가 아니잖아요.
평소에 서포터한테 그렇게 뭐라 하더니.
나 서포터가 아니잖아. 어어어, 아트 딜이, 아, 아트 딜이 세다니까?
와, 야, 아트 왜 이렇게 세? 아트. 와, 뭐야.
이거 지면은 기인 형은 따로 면담을.
지훈아?
형 아이번이 쓸모가 없어.
지훈아, 아니 너가 해줘야지. 이건 너 탓이야.
그럼 아이번 픽을 왜 했어요?
아, 죽여버려요.
손도끼? 나 지옥불 손도끼가 그냥 이상해. <laughs> 아니, 피 다는 거 봐.
와. 지옥불이 반피 달았는데 뭐야?
아니, 스카너도 피가 좀, 보통 바뀌어.
아니 내 데이지 어디 갔어?
뭐야?
그부 공 또 돌잖아.
그냥, 없는데, 리신? <laughs>
근데 뭐 없긴 함 얘네.
뭐 없긴 하네.
손도끼 빠지면.
지옥불 손도끼 빠지니까 그냥, 길이 없는데?
때려라 스카너.
<laughs>
어! 행운 파편 떴다.
아, 지훈아 좀 져주라니까.
화가 많이 났어 애들이.
아유.
알았어, 져줄게.
얘네한테 말고.
<laughs>
아이번 죽여줄 사람.
나.
미안한데 나 노틸한테는 안 죽어. 뭐냐?
그럼 아트는 나랑 놀자.
그러지 마요. Q를 몇 번 쏘는 거야.
두 번이요.
뭐야, 왜 이렇게 써, 데이지?
난 노틸한테 안 죽어.
데이지를 봐.
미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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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.
아, 뭐야, 민규 어디 갔어?
아니 못 이긴다니까요.
아, 나 아이번이랑 아, 나 아이번이랑 1대1 해야 돼요.
재영이라니까.
난 노틸한테 안 줘.
아니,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그냥, 진짜 못 이겨요.
뭐야, 너 나 못 이겨.
그냥 형이 진짜 못 이겨요.
뭐야 이거?
형 진짜 못 이긴다니까요? 아이, 진짜 못 이긴다니까요.
어.
못 이겨요. 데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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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데이지 잡아, 데이지 잡아, 데이지 잡아.
헤이 헤이.
형 진짜 못 이겨요. 데이지.
오케이, 태산 한번 잡아보자.
어, 나 갔어?
데미지가 안 나는데요, 이 형? 내 왜 내 피가 나는 거야?
야, 너 따라와.
왜 내 피가 달아? 뭐지?
나 어디 갔어? 나 왜 없어?
뭐지? 버그인가?
기인 형. 기인 형 그 조별과제에서 이름 지워졌네?
미국을 못 먹었는데, 근데 민규야. 드래곤.
아, 드레이븐.
드래곤으로 보이자.